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미국 갔을 때 사실 화장을 항상 비슷하게 하는데 조금 조금씩 다른 느낌? 제품이 한두 개씩 바뀌는 정도인 것 같은데 블러셔도 많이 물어봐 주셨고, 그리고 뉴욕에서 있었던 썰도 풀 겸 <laughs> 오랜만에 get ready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맨날 맨날 야식 먹고 한국에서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지금 얼굴도 엄청 땡땡 붓고 엄청 지금 짠기가 몸에 정말 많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 메이크업 트롤리고요. 지금 똑같이 스킨케어하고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거든요. 그리고 제가 시간이 <laughs> 없어요. 제가 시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일단 쿠션부터 갈게요. 오늘은 컨실러 막 이런 귀찮은 거 다 생략하고 진짜 빠르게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 같은 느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까매지죠? 몸 색깔이랑 조금 맞춰주는 느낌으로 베이스를 해줘야 돼가지고 오늘도 태닝을 갑니다. 제가 태닝을 요즘 좀 열심히 다녀보려고 하고 있어요. 좀 이왕 이렇게 탄 김에 진짜 태워보자. 여름 가기 전에. 약간 그런 지금 생각이어가지고 9월까지는 또 반팔 입고 더우니까 그때까지 태닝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몸도 진짜 까맣거든요? 지금 날씨가 밖에 엄청 안 좋고 비가 와가지고 좀 어둡게 보이는데 사실 이 get ready도 뉴욕에 있을 때 찍으려 했었어요. <laughs> 근데 못 찍었어요. 왜냐? 계속 미루다가. 대충 발라주고 다시 쉐딩 스틱을 쓰기 시작했어요. 제가 항상 썼던 펜티뷰티의 모카 컬러. 가지고 여기. 와 진짜 살쪘어. 큰일남. 어떡해. <laughs> 약간 인모드를 다시 받아봐야 되나 아니면 막 보톡스를 받아봐야 되나 그런 거 있잖아요. 피부과 시술, 슈링크, 써마지, 울세라 뭐 이런 거. 아까 그 쿠션 퍼프로 블렌딩 대충 해줍니다. 뭐 누구 만나는 날도 아니고 사실 태닝 갔다가 그냥 카페 가서 일하거나 책 읽거나 할 것 같거든요. 오늘 막 그렇게 중요한 일정은 없어가지고 오늘 어떤 썰을 풀 거냐면, 제가 뉴욕에 있으면서 걔네 문화가 약간 스몰 토크의 문화잖아요. 그래서 막 말도 많이 걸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에 그 하루 동안 3명한테 번따를 당했던 그 날이 <laughs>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날에 했던 메이크업과 머리, slick bun. 제가 slick bun을 미국에서 엄청 많이 하고 다녔잖아요. 그때도 slick bun 상태였어요. 그래서 slick bun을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카메라를 켰는데 저도 살면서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번따를 당해도 하루에 뭐 한 명이지. 근데 그날은 진짜 이상하게 3명이나 걸렸어. 3명이나. 일단 첫 번째 남자부터 썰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날 제가 소호에 가고 있었어요. 소호가 약간 쇼핑하기 좋고 젊은 사람들 많고 힙한 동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속이 있어가지고 소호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시간이 많아서. 저 어차피 걷는 거 좋아하니까 저 그리고 이거 바뀌었어요. Contour. 에뛰드 그림자 shading 1호 재창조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투쿨포스쿨이랑 제가 원래 쓰던 거랑 차이를 사실 잘 모르겠긴 하고 요즘엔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약속이 있어서 소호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앞에 선글라스 낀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남자 아저씨였어요. 아저씨. 배 나온 아저씨였어. 그래서 저도 그냥 룰루랄라 하면서 앞을 걷고 있었죠. 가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 저를 향해서 오고 있었고 저는 이렇게 향해서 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그런 상태였는데 뒤에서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잉? 했는데 영어로 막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였냐면 You look so adorable. 그냥 너 예쁘다. 너 진짜 쩐다. 뭐 이런 뭐 adorable이라는 단어를 막 계속 쓰면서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laughs> 나는 누가 칭찬을 해줘도 한 번에 알아듣기가 쉽지가 않았어. 그때가 초반이어가지고 잘 안 들렸거든요. 그래서 What? Sorry? 막 이랬는데 너 예쁘다고, 너 adorable 하다고 이러면서 막 얘기해주는 거야. 그래서 아, thank you 이랬어요. 사실 할 말이 없잖아. 그냥 항상 누군가가 말을 걸면은 제일 처음으로 물어보는 게 Where are you from? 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영어도 막 native로 못하고 그리고 Asian이니까 Where are you from? 이라고 제일 처음에 물어보는데 Where are you from? 한 다음에 베트남 이러는 거예요. 너 약간 베트남 사람처럼 생겼나 봐. 제일 처음부터 코리아라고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 사람도 저보고 베트남에서 왔냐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No, I'm Korean 이랬어요. 막 또 자기 할 말을 막 샬라샬라샬라샬라 막 엄청 빠르게 하는 거예요. 제가 Sorry, I'm not good at English. 나 영어 못해. 나 영어 잘 못 알아들어. 미안. 이랬는데 아, 그렇냐. 너 그러면 여기 사는 거야? 아니면은 여기 뭐 여행 온 거야? 그냥 너 여기 살아? 너 어디 살아? 이러는 거예요. 아, 나 그냥 여행 왔다. 그리고 거기가 소호, 맨하탄 소호였잖아요. 그럼 너 어디서 묵어? 이래가지고 나 윌리엄스버그에 있다 이러니까 아, 멀다 막 이래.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 뭐 인스타그램 있냐? 너 핸드폰 번호 있어? 알려주면 안 돼? 우리 같이 놀자. 우리 hang out 하자 막 이래. 근데 진짜 그 아저씨가 선글라스 이만한 거 껴놓고 그리고 배도 나오고 그냥 진짜 그 외적으로 봤을 때 최소 40대 중반 약간 진짜 아저씨였어요. 아저씨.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너무 짜증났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아, 이러면서 갑자기 뇌정지. 아, sorry 이러고 나 지금 어디 어디 빨리 가야 돼 이러면서 그냥 영어 못하니까 어버버버 어버버버 하면서 <laughs> 줄행랑. 이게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소호에서 밥을 먹었어. 그런 다음에 다시 동네로 넘어와가지고 공원에 갔어요. 항상 쓰는 에뛰드 베어꾸로 바르라꾸. 이게 제일 약간 연하면서 daily로 쓰기 너무 좋아서 저는 약간 shadow가 진하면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연한 느낌으로 진짜 기본만 깔아주거든요. 이제 아, 집 가야겠다 해가지고 집에 <laughs> 가고 있었는데 저희 집 뒤에 공원 있잖아요. 거기였어요. 그리고 집까지 뭐 1분 거리밖에 안 걸려요. 근데 가고 있는데 어떤 히스패닉 남자였어. 약간 스페인 계열? 그 사람은 운동을 하고 나온 땀 범벅의 사람이었어요. 운동복 입고 그리고 수염이 얼굴의 반을 덮고 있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수염이었어요. 밑으로 이렇게. 근데 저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또 막. 근데 약간 전 누군가 제가 길 가고 있는데 말 걸면은 길 물어볼까 너무 무섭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랬어. 그래서 갑자기 제가 가고 있는데 뒤에서 그 사람은 마주보고 있지 않고 뒤에서 막 이렇게 저를 불렀나? 막 이러면서 막. 근데 처음에 저한테 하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가고 있었는데 뭔가 계속 뭔가 누굴 불러. 나는 여기 아는 사람 없으니까 <laughs> 내 친구가 아닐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이러고 가는데 hey hey 이러면서 막 뛰어와. 나를 보면서 오는 거예요. 그 히스패닉 남자가. 그래서 근데 hi 이러면서 how are you 이래요. 처음에 항상 그 기본 세팅 how are you, how's it going. 그래서 배운 대로 했죠. Good, how are you 이렇게. 제가 뭐 good 이러면서 너 너무 예쁘다. <laughs> 내 입으로 하기 좀 그렇다. 근데 어쨌든 you look so pretty, you look 뭐 gorgeous, you look 뭐 어쩌고 저쩌고 adorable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thank you <laughs> 이랬어요. 아니 그렇게 칭찬 세례를 하면은 사실 할 말이 없어져. 그렇지 않아요? 좀 어렵지 않아요? Thank you 이랬는데 막 영어 폭격을 하는 거야. 그래서 sorry, I'm not good at English. <laughs> I didn't understand, I don't understand, sorry 이랬어요. 근데 애들은 다 착해요. 막 외국 애들 만나면은 제가 영어 잘 못 알아듣고 사실 걔네가 말하고 있을 때 제 표정만 봐도 알잖아요. 얘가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지 이해를 안 하고 있는지 이해를 못 하고 있는지 티가 나잖아요. 약간 뇌정지. 약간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아, 입술 좀 발라야겠다. 맨날 맨날 get ready 할 때 입술을 마지막에 바르니까 얘기하고 있을 때 좀 너무 이상하더라고. 입술이 너무 없어서. 색깔이 좀 별론데? 어쨌든 그래서 저 <laughs> 그때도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아, 괜찮아 이러면서 Where are you from? 이러는 거예요. I'm Korean 이랬는데 얘가 나랑 공통점을 찾으려고 진짜 엄청난 노력을 하는 거야. 어, 정말? 이러면서 나 코리아 가봤는데 너무너무 좋았고 나 KBBQ 너무너무 <laughs> 좋아하고 너 어떤 음식 좋아해? 너 뭐 좋아해? 막 이러면서 막 사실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걔가 질문했을 때 단답으로만 얘기하고 하니까 얘는 내가 집에 갈까봐 붙잡으면서 계속 막 말을 거는 거야. 말꼬리를 막 나 KBBQ 진짜 좋아해 막 이러면서 내가 진짜 맛있는 KBBQ 집이 있는데 같이 갈래? 막 이래. 그래서 내가 응? 지금 방금 운동을 하고 나와서 내 꼴이 너무 말이 아닌 거 안다. 근데 난 너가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서 막 말을 제대로 못 알아들으니까 너 여기 친구 있어? 너 언제 한국 가? 막 진짜 무슨 호구조사 당함. 아, 나 American 친구 없는데? <laughs> 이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너의 American 친구가 <laughs> 돼주겠다. 내가 영어도 막 알려줄게. 그러면 너도 나한테 한국어 알려줘. 어때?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말 걸고 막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제 스타일도 아니었고 그냥 너무 부담스럽고 빨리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laughs> 표정이 <laughs> 아 그냥 좀 싫은 티를 좀 냈어요. 근데 또 거절을 막 NO! 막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예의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sorry, sorry 이러고 너 phone number 알려줄 수 있어? 너 뭐 인스타그램 있어? 막 이러면서 기승전 KBBQ 내가 KBBQ 집 데려가 줄게. 막 여기 진짜 막 여기 맛있는데 혼신의 힘을 다해서 블러셔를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근데 전 이거를 제일 많이 썼어요. 맥의 liquid blush Lava Light. 요게 딱 그냥 저랑 제일 잘 맞는, 저한테는 약간 daily하게 바를 수 있는 컬러? 이렇게 약지 손가락에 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직접적으로 똑똑똑 하면은 너무 진하게 돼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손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축축축축. 사실 퍼프나 이런 걸로 바르는 게 제일 blending도 잘 되고 예쁘게 표현이 되는데 퍼프 쓰기가 너무 귀찮아서 손으로 발라줍니다. 코랑 이렇게 약간 sunburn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살짝 얘가 불그스름해졌죠. 저는 블러셔를 엄청 섞어 바르기 때문에 제가 진짜 항상 보여드렸던 네이밍의 Strut 컬러, 그 메이크업샵에서 추천해준 뒤로 진짜 너무 저랑 잘 맞아가지고 이것도 그냥 살짝 이 위에 덧발라주는 느낌? 전 블러셔를 세게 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해주고 끝이 아닙니다. 또 새로운 아이템이 있어요. 맥 블러셔인데 That's Peach라는 컬러예요. 이게 약간 네온 느낌이거든요. 살짝 요런 느낌? 살짝 그냥 조금 얹어줬을 때 약간 여름이랑 잘 어울리게 좀 상큼해지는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미국 갔을 때 진짜 많이 썼어요. 라바라이트랑 요 조합. 스트럿은 가끔 좀 더 진하게 할 때 써주거나 평소에는 라바라이트랑 요 That's Peach 두 개를 이렇게 써줬습니다. 라바라이트 깔고 요걸로 마무리. 요런 느낌. 어쨌든 나 미국 번호 없고 나 남자친구 있어. I have a boyfriend. Sorry 이러고 줄행랑. 근데 약간 바로 앞이 저희 집이었거든요? 뭔가 이 건물로 들어가면 얘가 약간 보고 있을까 봐 약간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갔나? 얘 집 갔나 안 갔나 <laughs> 확인하고 건물에 들어갔는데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 또 어떤 아저씨가 있었어요. 심지어 그 아저씨는 흰머리인 아저씨였어요. 자전거 타고 왔나 봐. 그래서 자전거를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small talk을 하는 거예요. How's it going? 이랬는데 제가 항상 How are you로만 얘기를 하고 How are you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How's it going 했을 때 어? 갑자기 뇌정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laughs> 내가 Sorry? 이랬어요. Sorry? 이랬는데 How's it going? 이러는 거예요. Sorry 이랬어요. 근데 How was it going? <laughs> 이러는 거임. 이거 How are you? 랑 똑같은 거 맞는 거 같은데 내 기억에? 해가지고 Good? 이랬어요. <laughs> Good? 이러니까 Yeah, good! <laughs> 이러고 너 그렇게 하는 거 맞다. 저도 그래서 How are you? 이랬는데 Good! 이러는 거임. 그래서 아 막 이러다가 픽서 발라줄게요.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이거를 이기는 픽서는 아직 못 봤다. 오늘 또 비가 오니까 마스카라가 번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small talk, 그냥 똑같은 레퍼토리. Where are you from? I'm Korean 이러고. 그때 엘리베이터가 망가져 있을 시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How long? 이랬어요. 얼마나 기다려야 돼? 사실 이것도 맞는 표현인지 몰라. 근데 일단 영어를 못하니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더라고. How long? <laughs> 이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나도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저기 경비가 기다리라는데 모르겠어 이래가지고 Oh my gosh. 뻘쭘한 상태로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근데 걔가 막 너 여기 살아? 이래가지고 아 그냥 친구 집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 여행 온 거다. 그러니까 아 그렇냐고 그러면서 너 그러면 여기 진짜 맛있는 레스토랑 많은데 막 이러면서 똑같이 <laughs> 내가 다 데려가 줄 수 있는데 나 여기 진짜 맛있는 곳 많이 아는데 막 이지랄? <laughs> 그래서 아 really? 그럼 나 알려줘. 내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아 너 뭐 좋아하는데? 뭐 이러다가 번호를 달라는 거임. 아 나 번호 없다. 연락할 수 있는 방법 없다. 이랬죠. 아 그렇냐 그러면서 사실 그게 거절인지 걔도 알잖아요. 아니 그리고 아 저 양심이 개 없어 진짜. 그렇지 않아요? 거의 백발이었어요 그 사람은. 할아버지는 아니었고. 그럴 때 뭐 영어 못 알아듣는 척 아 나 남자친구 있어 뭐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서 있다가 너 4th of July 때 뭐해? 이래가지고 그게 뭐야? 이랬거든요. 그때는 그게 독립기념일이고 막 그런 행사인지 아예 몰랐을 때였어요. 그 채영이랑 4th of July 때 막 놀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걔가 알려준 거야. 그 백발의 백인 아저씨가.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계속 안 고쳐져가지고 바로 고쳐질 수가 없다고 전 판단을 해서 아 나 그냥 계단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안녕. Have a good night 이러고 걔도 아 오케이 이러면서 bye bye 이러고 전 계단으로 올라갔다는. 마스카라도 바뀌었습니다. 바닐라코를 다 써가지고 아니다. 바닐라코를 다 써가지고 옛날에 사놨던 마스카라인데 한 번도 안 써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 임시로 미국에 들고 갔는데 바닐라코 미국에서 다 쓰고 버리고 이거를 써봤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유지력이 완전 짱짱하고 안 번지고 깔끔하게 발리고 롬앤의 한올 픽스 마스카라 long black. 전 원래 볼륨을 쓰는데 이걸 long을 샀더라고요. 이거 똑같은 제품으로 볼륨도 한번 써보고 싶을 정도로 뒤로도 그렇게 해서 그날 하루에 3번이나 외국인 3명한테 번따 시도를 받았다는 썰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뭐 별게 없지만 이런 느낌. 그리고 하이라이터. 이걸로 여기랑 눈 앞에. 화장이 똑같아. <laughs> 화장이 똑같긴 해요. 그리고 그때 슬릭번 상태였다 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머리 묶은 것보다 머리 푼 모습이 저는 더 좋거든요. 근데 유튜브 댓글에서도 그렇고 외국에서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저만 빼고 모두가 푼 머리보다 묶은 머리가 더 예쁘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진짜 외국에서도 풀었을 때는 별로 말을 안 걸어요, 사람들이. 근데 묶은 상태일 때 그런 일이 좀 잦았던 것 같아. 약간 혼란스러웠다. 왜냐면 저는 저의 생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도 어차피 태닝 가니까 슬릭번 해줄 건데 근데 지금 시간이... 원래 오늘 슬릭번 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지금 시간이 <laughs> 너무 없어가지고 슬릭번은 제가 따로 찍어서 여기 영상에 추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얼른 빨리 옷 입고 머리 묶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립을 바를 건데 립은 요렇게 발라볼게요. 일단 지겹도록 보여드렸던 하트퍼센트 베어립스. 다른 립 펜슬도 많은데 그냥 이게 제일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대충 립 라인 그냥 따주고 그 다음에 맥의 카인다 섹시. 대충. 이게 약간 저한테 밝긴 하거든요? 약간 누디한 느낌인데 정말 살짝만 발라요. 그런 다음에 이걸로 톤 다운 해주기. 팁토 젤리 스틱 무드 블랙. 저 이제 뭔가 피부톤 때문에 그런지 살짝이라도 입술이 채도가 좀 높으면은 너무 이상한 거예요. 진짜 충격적으로 <laughs> 이상해가지고 요즘에는 이런 느낌의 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부었는데? 살이 너무 쪘어. 다음 영상 아마 다이어트 브이로그 곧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 지금 상태가 너무 에바임. 그리고 제가 아이라인을 까먹었더라고요. 아이라인 대충 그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울 보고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꼬리만 그냥 살짝 그려줬고요. 태닝하러 갈 때는 무조건 블랙을 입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태닝 로션이 갈색인데 이게 밝은 티셔츠를 입으면 로션이 묻어요. 그래가지고 어두운 계열, 갈색 아니면 블랙을 입어야 돼가지고 그냥 요거 블랙 sleeveless 입어줬고요. 그리고 목걸이는 플랑이라는 원석 목걸이. 가방은 제가 진짜 <laughs> 자주 매는 스탠드 오일 매주고 치마는 카키색! 오늘은 비가 오기 때문에 장화를 신어줄 거여가지고 맞춰가지고 카키색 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그러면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머리는 이렇게.
뭔가 100% 마음에 들진 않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날인데 그때 너무 바쁘게 준비를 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슬릭번 영상을 따로 추가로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옷은 좀 비슷하게 입어줬어요. 어쨌든 일단 준비물! 머리를 하루 정도 안 감은 머리가 정말 좋거든요. 이틀도 괜찮아. 머리가 살짝 좀 떡이 조금 져 있어야 좀 더 깔끔하게 되는 느낌? 그리고 제가 쓰는 제품들 머리를 묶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무 빗이나 머리를 싹 빗어주고 이렇게 귀 뒤로 싹 넘겨요. 이 가르마가 좀 삐뚤빼뚤하다 그러면 꼬리빗으로 싹 해가지고 일자를 맞춰줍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굉장히 야매라는 점. <laughs> 그러면 앞머리를 조금 빼줄 거예요. 앞머리는 마지막에 싹 넘겨주는 게 이마 핏이 좀 예쁘게 잡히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반대편도 요 정도. 따로 앞에 고정시켜줍니다. 이건 제일 마지막에 넘겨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요. 중요한 점! 가르마가 저는 여기 끝까지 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머리가 좀 더 커 보이고 너무 개방된 느낌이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끊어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부터 꼬리빗 있잖아요. 여기 꼬리로 제가 원하는 여기서 끊고 싶다 하면 여기서부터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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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빗어줍니다. 이게 그냥 넘겨버리면은 가르마가 잘 안 없어져요. 그래서 지그재그 지그재그 해서 얘네들을 일자로 맞춰야 돼요. 한 다음에 일단 머리 묶어요. 원래 막 젤 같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전 평소에 잘 안 써요. 왜냐면 손에 뭘 묻히는 걸 좀 싫어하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젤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이 빗이 필수입니다. 돈모 브러쉬거든요. 쿠팡에서 산 건데 이게 결이 완전 깔끔하게 잡히기 때문에 왁스를 발랐을 때 하면 더 좋은데 생머리에도 그냥 써주는 편이고 일단 두꺼운 이런 걸로 두 번만 약하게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줍니다. 똥을 만들고 싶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잡아요. 이거를 풀어주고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스틱 왁스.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건데 이게 진짜 거의 딱풀 수준으로 강력한 스틱 왁스거든요. 이걸 일단 세팅을 해놔. 바로 쓸 수 있게. 그런 다음에 돈모 브러쉬 있죠? 이걸로 얘네 앞머리들을 이마를 가리고 싶은 만큼 다리를 이렇게 일단 빗어주면서 잡아줘요. 그냥 넘기면 이마가 더 뭔가 좀 넓어 보여가지고 따로 마지막에 얘네를 빗어주면서 자리를 잡으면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마를 최대한 가려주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도모 브러쉬를 써야 이런 결들이 싹, 싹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귀 뒤로 넘겨준 다음에 왁스 있죠? 왁스로 일단 얘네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너 이 자리로 갈 거야, 어디 못 가 이제 하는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뒤에도 살짝 해준 다음에 여기 꼬랑지 있잖아요. 머리를 다시 풀러서 이 꼬랑지까지 같이 묶어줍니다. 이제 아까 발랐던 스틱 왁스를 이렇게. 이때는 좀 짱짱하게 묶어줘서 3번 묶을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이게 2번 묶는 거잖아요. 한 번 더. 근데 여기에 꼬랑지를 요만큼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똥이 있잖아요. 이 남은 머리카락으로 이 똥을 감싸주는 거예요. 동글동글동글 말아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무 머리끈으로 짱짱하게 묶어줍니다. 그럼 엄청 짱짱하게 묶이거든요. 그리고 마무리로 막 이런 삐져나오는 거 있죠? 일단 얘네를 다시 빗어줘요. 얘네를 뒤로 넘겨. 뭐 이런 정도? 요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그냥 이걸로 <laughs> 이걸 고정시켜둬. 이렇게. 진짜 세요. 이런 뒤에 잔머리들까지 싹 넘기려면 젤 있죠? 요거를 머리를 묶기 전에 싹 범벅으로 칠해주고 머리를 묶어야 이런 게 싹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 오늘 그냥 데일리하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냅두겠습니다. 여기 살짝 이거 비었거든요? 좀 빗어줘서. 여기 앞머리 넘긴 곳 여기가 살짝 이렇게 좀 불안하다 그러면 실핀으로 여기만 고정을 좀 시켜줘요. 이 뒤쪽. 삐져나오지 말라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이거 너무 하얘 보일까봐 걱정된다 하면은 에뛰드의 이거 헤어팡팡 있잖아요. 저는 약간 이 정수리 중간 부분 살짝 터치해주거든요. 너무 하얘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애교머리를 만들고 싶다 하면은 살짝 빼가지고 고데기로 여기를 이렇게 <laughs> 하트처럼 해주고 이거 내쉬 에어리 텍스처 헤어 왁스 이거를 손가락에 살짝만 묻혀서 얘네를 슉 묻혀줘요. 약간 고정될 수 있게 살짝만. 아, 얘 습했다. <laughs> 애교머리 잘 안 해가지고 없는 게 낫나요? 여긴 좀 귀엽게 잘 됐는데 이렇게 좀 넘겨버릴게요. 완성!